이 친구가 뭐 뭘 검거하고 뭐 체포한다는데 도대체 이런 에이비씨디도 모르는 놈이 도대체 이런 일을 제대로 할 수 있겠나 그런 생각 혹시 안 드셨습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발뉴스공장TV 이야기 도발입니다. 어제는 불법계엄 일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그리고 이날을 맞춰서 윤석열이 감옥 안에서 국민께 드리는 말씀이라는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그런데 이걸 한 줄 한 줄 읽어보면 깜짝 놀랄 만큼 사과도 없고 반성도 없고 책임 인정도 없습니다. 오히려 나는 옳았고 계엄은 정당했으며 지금도 싸움은 끝나지 않았다. 이 메시지를 국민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우선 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영상 하나 보시고 오겠는데요. 이 영상은 겸손은 힘들단 뉴스공장이 출처임을 말씀드립니다.
처음부터 저는 계엄 상태가 오래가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laughs> 아니, 잠시 하고 풀 생각이었으면 전쟁은 왜 일으키려고 했어요? 응? 노아의 홍수가 무슨 가랑비야? 어디서 개소리야? 아직도 저런 소리를 하고 있는데 오후에는 아예 입장문이라는 걸 냈거든요.
네.
입장문. 그 핵심 문장만 읽어봅시다.
체제 전복에 맞서 헌법 수호 책무의 이행이었다. 북의 지령을 받은 간첩들이 활개치고 있다. 국헌문란의 세력에 내란몰이 광풍을 막지 못해 송구하다. 사심제, 사법부.
잠깐만요. 거긴 가, 거기까지 넘.
네, 끝까지 가지 말게요.
그건 좀 더 읽고 이 앞에부터 먼저 얘기합시다.
네.
그러니까 이 내용이 아까 얘기한 국헌문란 세력, 민주진영이죠.
네.
내란몰이 광풍 막지 못해 송구하다. 자기가 계엄 실패하고 탄핵돼서 미안하다는 거예요. 계엄에 성공했어야 한다는 소리예요, 이게. 응? 이제는 사형에 처해야 해요. 여전히 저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읽다가만 마지막 한 줄 읽어보세요.
사심제와 사법부 상, 장악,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 등 사법의 독립을 무너뜨리는 독재 정권에 맞서야 할 때다.
이 메시지가 마지막 부분은 전부 사법부를 향해 있어요. 조희대 사법부에게 같이 가자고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같이 가자고. 실제 추경호 영장 기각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아, 윤 어게인과 조희대 사법부가 손을 잡았구나. 내란 청산의 갈 길이 멀구나. 느낄 수밖에 없는 게 추경호 영장을 기각시키면서 판사가 뭐라고 그랬냐면 이 분 통화로 어떻게 내란 공모가 되냐 이런 질문을 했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국민일보 단독에 따르면 윤석열 전 대통령과 추경호 의원의 사전 논의가 없었다면 이 분 만에 전화통화로 내란 공모할 수 있느냐고 물었다고 합니다.
자, 이게 윤석열 추경호의 계엄 사전 논의는 밝혀지지 않았어요. 그렇다고 사전 논의가 아예 없었다는 것도 단정할 수 없단 말이죠. 그런데 당신은 윤석열, 한동훈은 윤석열을 아예 못 만나고, 그리고 추경호는 매일 윤석열과 통화하거나 직접 본다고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추경호 원대가 말하던 시기예요. 그저께도 김상욱 의원이 저희 방송에 나와서 그 얘기 한 바 있는데 그 대목 잠깐만 봅시다.
추경호 당시 원내대표가 그 비공식적으로 그렇게 얘기할 때 본인은 어 당시 윤석열과 매일매일 각별히 소통하고 있다. 그리고 용산에도 거의 매일 오가다시피 그렇게 다니고 있다.
자기 뜻이 곧 대통령의 뜻이다.
네.
그렇게 매일매일 말하던 시기예요. 그런데 국가 행사에서 공개적으로 반국가 세력 척결 말하던 사람이잖아요.
공산 전체주의를 맹종하며 조작 선동으로 여론을 왜곡하고 사회를 교란하는 반국가 세력들이 여전히 활개치고 있습니다.
그 계엄령 선포할 때 첫 줄에 반국가 세력 일거 척결한다고 그랬잖아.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군인들, 군인들 국군의 날 불러가지고 한동훈 쏴 죽이겠다 그런 얘기 하던 사람이고.
한동훈 얘기 분명히 하셨고 한동훈이하고 일부 정치인들 일부 호명하시면서 당신 앞에 잡아오라 그랬습니다. 당신이 총으로 쏴서라도 죽이겠다 그러셨습니다.
그런데 그 시절에 윤석열과 매일 만나고 통화했는데 추경호에게 반국가 세력 척결 얘기 안 했겠어요? 저는 그때 둘 사이에 계엄 사전 논의가 있었을 거라고 추정하지만 설사 직접적 명시적으로는 없었다고 해도 그날 처음 전화한 국정원 홍장원 차장한테도 계엄 선포하고 나서 전화해서 대뜸 봤지? 싹 잡아들이라고 했단 말이죠.
근데 그 싹 다 잡아들이라 했는데 그때는 누구 잡아들이라고 말씀하셨던 겁니까?
아니 그게 계엄 선포 담화문에 보면은
전날 처음 저렇게 통화했다고 하는데, 근데 맨날 만나던 추경호에게는 어떤 사전 설명도 필요 없잖아요.
내가 얘기했잖아. 반국가 척결한다고 봤지? 오늘 할 테니까 당신이 계엄 막아. 이 말은 이 분이 아니라 삼십 초에도 할 수 있어요.
자, 우린 여기서 윤석열의 발언들을 살펴보고 그 내용의 허구성을 낱낱이 파헤쳐보고자 합니다. 먼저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국헌 문란 세력의 내란몰이 광풍을 막지 못하고 국민들께 마음의 상처와 불편을 끼쳐드린 점 송구한 마음 금할 길 없습니다. 윤석열은 내란의 시간, 불법계엄 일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본인의 잘못조차 깨닫지 못하고 반성은커녕 내란을 합리화하고 있다는 증거의 한 문장입니다. 겉으로는 송구를 말하지만 그 이면에는 사형, 무기징역에 하달하는 국헌문란 행위 군사반란을 정당화하려는 시도가 아직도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윤석열은 말합니다. 십삼 비상계엄은 체제 전복 기도에 맞서 헌법 수호를 위한 결단이었다. 이 말 또한 굉장히 위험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헌법이 허용하는 계엄 조건은 분명합니다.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상태입니다. 정치 갈등, 예산 갈등, 탄핵 갈등은 단 한 번도 계엄 사유가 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지금까지도 자신의 계엄을 헌법 수호라고 말합니다. 국회에 군을 보내고 국회의원들을 막고 국회의원과 민간인, 심지어 판사까지 체포기도, 언론 통제를 준비한 것이 과연 헌법을 지킨 겁니까? 그건 헌법을 지킨 게 아니라 헌법 위에 올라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말도 합니다. 민주당 의회 독재로 국정이 마비됐다. 이건 쿠데타 세력이 늘 쓰는 아주 오래된 공식입니다. 의회를 적으로 만들고 야당을 반국가 세력으로 만들고 자기 행동을 구국의 결단으로 포장하는 방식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탄핵은 헌법에 보장된 국회의 권한입니다. 예산심의도 국회의 권한입니다. 입법도 국회의 권한입니다. 대통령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그게 내란이 되는 건 아닙니다. 또 하나, 그는 지금도 부정선거 프레임을 꺼냅니다. 선관위 해킹 가능, 부정채용 천이백 건. 하지만 핵심은 이겁니다. 선거 결과를 뒤집을 만한 조직적 조작 증거는 지금까지 단 한 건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법원, 검찰, 국제검증까지 모두 구조적으로 조작이 불가능하다고 결론을 냈습니다. 그런데도 이 주장을 또 꺼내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계엄의 명분을 허구라도 계속 유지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스파이 천국, 민노총 간첩, 종북 매국 이런 표현들이 계속 등장합니다. 이건 이천이십오 년 대통령의 언어가 아니라 천구백칠십 년대 계엄 선포문에 나오던 표현입니다. 그리고 법정에선요? 대규모 간첩 조직 실체 아직 입증된 바 없습니다. 대신 남은 건 낙인과 증오 프레임뿐입니다.
그는 입장문 후반에서 모든 책임은 나에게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짜 책임은 말로 지는 게 아닙니다. 죄를 인정하고 변명하지 않고 판결을 겸허히 받아들이는 것이 책임입니다. 지금 그는 책임지는 게 아니라 여론전을 하고 있습니다. 정치 복귀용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위험한 대목이 이겁니다. 불의한 독재 정권에 맞서 레드카드를 꺼내라. 하나 되어 전진하라. 저를 밟고 일어서라. 이건 은퇴 선언이 아닙니다. 이건 거리 정치, 사회적 충돌, 국민 갈등을 자극하는 선동의 언어입니다. 특히 지금 그는 내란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피고인입니다. 실형 가능성도 현실입니다. 그런 인물이 국민을 향해 다시 싸우자고 외치는 것, 이 자체가 헌정 질서에 대한 또 다른 도전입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이 입장문은 사과문도 아니고 반성문도 아니고 참회문도 아닙니다. 이 글의 본질은 딱 이겁니다. 나는 아직도 옳았고 계엄은 정당했다. 싸움은 끝나지 않았다. 하지만 여러분, 십이월 삼일은 윤석열 한 사람의 억울함을 말하는 날이 아닙니다. 군이 국민을 향해 움직였던 날이고 국회가 봉쇄될 뻔했던 날이며 민주주의가 실제로 무너질 뻔했던 날입니다. 그날에 윤석열이 해야 할 말은 딱 한 줄이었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헌법을 어겼습니다. 어떤 변명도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는 말이 아니라 법원의 판결로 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구독, 댓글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커다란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도발뉴스공장티비 이야기 도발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더 깊은 소재와 이야기로 더 깊은 진실 앞에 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서 물어보세요. 고발된 거.
내란 사태로 국민들을 공포와 좌절로 몰아넣었던 윤석열 전 대통령이 오늘 입장문을 냈는데요. 일 년이 지나도 반성과 사죄는 없었습니다. 변함없이 똑같은 궤변을 늘어놨습니다. 구속된 상태에서도 국회를 범죄자 집단으로 규정하고 부정선거 음모론까지 꺼내들며 극우 세력 선동에 나섰습니다. 이혜리 기자입니다.
일 년 전 윤석열 전 대통령은 국회를 반국가 세력으로 지목하며 난데없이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이를 위해 저는 지금까지 폐악질을 일삼은 망국의 원흉 반국가 세력을 반드시 척결하겠습니다. 그러니 이제 증인은 아무래도 국정원에 오래 근무하시고 했기 때문에
일 년이 지난 오늘 이 친위 쿠데타 시도로 대통령직에서 파면되고 재판을 받고 있는 윤 전 대통령은 판에 박힌 듯한 궤변을 되풀이했습니다.
수사 에이비씨를 안다면 그런 상황에서는 체포
영장 없이
변호인을 통해 공개한 국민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이란 글에서 국회를 망국의 위기를 초래한 대의 권력이라고 지칭하며 비상계엄은 주권 침탈의 위기를 직시하며 일어서달라는 절박한 메시지였다는 경고성 계엄 논리를 또 꺼내들었습니다. 투개표에 해킹이 모두 가능한 것으로 파악되는 등 선관위의 공정성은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었다며 부정선거 음모론도 반복했습니다. 불과 이 주 전 법정에서 윤 전 대통령은 부하를 비난하면서까지 내란 사태에 책임을 떠넘기려 하더니
목록 어, 열람 심사 신청하고 그.
이 친구가 뭐 뭘 검거하고 뭐 체포한다는데 도대체 이런 에이비씨디도 모르는 놈이 도대체 이런 일을 제대로 할 수 있겠나 그런 생각 혹시 안 드셨습니까?
오늘 입장문에선 평생 국가를 위해 헌신한 군인들과 공직자들이 고초를 겪고 있다며 모든 책임은 군 통수권자였던 제게 있다고 했습니다. 법적 책임과 상관없는 법정 밖에서만 번듯한 말로 자신의 책임을 포장한 겁니다. 그러면서 윤 전 대통령은 독재 정권에 맞서 똘똘 뭉쳐야 할 때다. 대한민국의 자유, 법치, 주권 수호를 위해 다시 일어서야 할 때라며 일 심 판결을 앞두고 다시 지지 세력을 선동하려는 듯한 메시지도 남겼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혜리입니다.